정말 골반을 제대로 맞아서 너무 아팠어요. 한화 이글스의 투수 김종수는 지난 9일 사직에서 열린 롯데전에서 위험한 순간을 경험했다. 무사 1루 상황에서 롯데 타자 한태양이 강하게 친 공이 그의 오른쪽 골반을 정면으로 강타한 것이다. 맞은 뒤 튀어오른 공을 포수 최재훈이 재빨리 잡아 1루로 던져 아웃을 기록했지만 김종수는 고통으로 인해 잠시 마운드에 앉아야 했다. 그러나 그는 곧바로 일어나 괜찮다는 신호를 보냈고 양상문 투수 코치와 트레이너가 지켜보는 가운데 시험 투구를 한 후 경기를 계속했다. 1사 2루에서 그는 손성빈과 정훈을 차례로 3루 직선타로 처리하며 해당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고 마운드를 내려왔다. 큰 부상은 아니었으나 골반에 피멍이 들 만큼 강한 충격이었다. 19일 수원 KT전이 비로 취소된 후 만난 김종수는 피멍이 많이 들었다며 웃었고 이어 아팠지만 제가 담당한 이닝은 스스로 마치고 싶은 욕심이 있었다. 갑자기 아프다고 내려오면 다음 투수가 또 등판해야 한다. 매우 고통스러웠지만 제가 끝내고 싶었다. 재훈이 형이 골반을 맞고 난 공을 잡아 아웃으로 만들어줘서 정말 감사했다. 그 덕에 더 힘을 내어 던질 수 있었다고 회상했다. 팔꿈치 인대 수술과 뼈조각 제거 수술을 두 번씩 총 4번이나 받으며 긴 재활을 견디고 돌아온 인간 승리 김종수에게 피멍은 아무것도 아니었다. 무엇보다 그에게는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은 목표인 60경기 출전이 있었다. 지난 18일 광주 기아전에서 시즌 60번째 등판으로 그 목표를 달성했다. 이날 60이닝을 채우며 사상 처음으로 60경기 60이닝을 돌파했다. 이전 개인 최고 기록은 2020년에 54경기 50이닝이었다. 김종수는 연간 50경기 출장을 목표로 삼았는데 60경기는 처음 경험해봤다. 내가 설정한 한계선이 무너진 듯해서 기쁘다. 많은 경기에 출전하고 싶어하는 것은 모든 선수들의 바람이다. 경기수만 무조건 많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 부상 없이 팀에 지속적으로 도움을 주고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이다라고 해석했다. 2023년 3월 연습 경기에서 팔꿈치 아픔을 겪은 후 뼈조각 수술과 회복 과정으로 2년 동안 1군 등판 기록이 전무했던 김종수는 올해 개인 최고 시즌을 맞고 있다. 60경기 4승 5패 4홀드 평균 자책점 3.30 삼진 56개를 달성 중이다. 팀의 승패 상황을 불문하고 필요 시점마다 소집을 받고 있다. 선발진이 조기 교체되는 날에는 신속히 준비해서 멀티 이닝을 담당하기도 하고 패색이 짙을 때 추격 투수로 기용되기도 한다. 김경문 한화 감독 역시 필승 상황에서 던진 경력이 있는 선수라 올해 필요시 언제든 활용할 수 있겠다는 판단이 섰는데 훌륭히 해내고 있다.
격려해줘야 한다며 김종수를 극찬했다. 김종수는 어떤 팀이든 특히 상위권 구단에서 누군가 맡아야 할 임무라고 본다. 내가 그 임무를 담당하고 있다는 점에 긍지를 갖는다. 접전 상황에서 필승조들이 매경기 많이 투구해주니까 나나, 조, 동욱이나 다른 투수들이 담당해야 할 임무가 있다고 본다. 그래야 필승조들도 힘을 발휘할 수 있다. 이것이 내 업무라 여기고 항상 나설 수 있게 대비하고 있다. 공을 투구하지 않고 있어도 몸을 지속적으로 움직이고 스트레칭하며 언제든 나설 대비를 한다. 불펜에 연락이 오면 즉시 몸을 풀고 나설 수 있는 상황이 되어 있다라고 밝혔다. 지난달 9일 잠실 LG전이 그런 경기 중 하나였다. 당시 선발 엄상백이 1이닝 만에 교체되고 세 번째 투수로 3회 등판한 김종수가 4이닝을 담당하며 1실점으로 틀어막았다. 경기는 이미 LG 쪽으로 기울었지만 김종수가 긴 이닝을 소화해주면서 한화 마운드에 여유를 만들었다. 당시 4이닝과 함께 투구수 70개는 개인 최다 기록. 김종수는 돌이켜보면 그 경기가 제 인생의 전환점이 아니었나 싶다. 그렇게 많은 투구수를 기록한 건 처음이었는데 무작정 힘으로만 밀어붙여 타자를 잡는 게 아니라는 걸 느꼈다고 말했다. 평소 1, 2이닝만 던지던 그에게 4이닝은 첫 경험이었고 힘 조절을 통해 투구의 의미를 깨닫게 됐다. 이후 그는 15경기 19 3분의 2이닝 동안 1승 1홀드 평균 자책점 1.83, 탈삼진 19개로 확실히 달라졌다. 그러나 김종수는 뭔가 알 것 같다고 느끼면 항상 안 좋아지더라. 그래서 후배들에게도 야구 앞에서는 겸손해야 한다고 말한다. 아직 멀었다며 손사래를 치고는 우리 팀 투수진이 워낙 탄탄해서 제 자리는 언제든 대체될 수 있다는 긴장감을 안고 있다. 올해뿐 아니라 내년에도 그런 경쟁 속에서 버텨야 한다. 고 몸을 낮췄다. 생애 첫 포스트 시즌도 다가왔다. 엔트리에 들어가야 가능하겠죠라며 긴장을 늦추지 않은 그는 2018년엔 마지막 경기까지 엔트리에 있었지만 시즌이 끝나자마자 일본 교육리그로 갔다. 이번이 진짜 첫 가을 야구가 될 텐데 재미있을 것 같다. 긴장도 되겠지만 그런 긴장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건 특권이다며 기대를 드러냈다. 오는 11월 말 결혼을 앞둔 그에게 여러모로 빛나는 가을이 될 전망이다. 투구 도중 강한 타구에 맞아 부상이 걱정됐던 한화 이글스 우완 김종수가 다행히 큰 이상 없이 몸 상태가 괜찮은 것으로 전해졌다. 김경문 한화 감독은 10일 부산 사직야구장에서 열린 2025 신한 솔뱅 KB리그 롯데 자이언츠와의 시즌 15차전을 앞두고 나 역시 전날 김종수가 타구에 맞는 순간 마음이 철렁했다며 운 좋게도 살이 많은 복부 쪽에 맞았다.
만약 뼈에 부딪혔다면 엔트리에서 제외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말하며 안도감을 드러냈다. 한화는 지난 9일 롯데를 9-1로 크게 이기며 9월 둘째 주를 상쾌하게 시작했다. 선발 라이언 와이스가 6이닝 1실점 호투를 펼쳤고 타선의 폭발까지 맞물리며 완벽한 조화를 보였다. 이어 등판한 불펜진도 롯데의 후반 추격 의지를 철저히 막아냈다. 김종수는 같은 날 7회 말 마운드에 올라 1이닝 동안 1피안타 무실점으로 호투했다. 하지만 첫 타자 손호영을 중전 안타로 내보낸 뒤 다음 타자 한태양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아찔한 장면이 나왔다. 한태양은 1스트라이크에서 김종수의 두 번째 공인 시속 134km 슬라이더를 받아쳤다. 배트 중심에 정확히 맞은 빠른 타구가 그대로 김종수 쪽을 향했다. 김종수의 몸에 강하게 부딪힌 타구는 한화 포수 최재훈 앞쪽으로 천천히 굴러갔다. 최재훈은 공을 집어 곧장 1루로 송구했고 타자 주자 한태양을 아웃시켰다. 김종수는 잠시 고통을 호소했으나 몇 차례 연습 투구 후 다시 마운드에 서서 경기를 이어갔다. 대타 손성빈과 정훈을 연속해서 3루수 라인드라이브 아웃으로 잡으며 실점 없이 이닝을 마무리했다. 김경문 감독은 맞은 부위가 뼈가 아니라 살이 많은 부분이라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다라며 김종수도 지금 엔트리에서 빠지면 안 되는 시기라는 걸 잘 알고 있다고 전했다. 1994년생 김종수는 2013년 울산공고 졸업 후 신인 드래프트 8라운드 전체 74순위로 한화의 지명대 프로 생활을 시작했다. 당시 큰 주목을 받진 못했지만 2018 시즌 마침내 1군 무대에 데뷔하며 불펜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다. 그는 2019 시즌 35경기 31이닝, 2020 시즌 54경기 50이닝, 2021 시즌 49경기 46 3분의 2이닝, 2022 시즌 52경기 45이닝을 책임지며 꾸준히 안정된 투구를 보여줬다. 그러나 2023 시즌 전 팔꿈치 부상으로 수술을 받으며 작년 6월까지 재활에만 매달려야 했다. 끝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했다. 긴 재활을 이겨낸 그는 2025 시즌 복귀에 성공하며 57경기 57이닝 4승 5패 4홀드 평균 자책점 3.26으로 다시 한화의 필승 불펜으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지난 8월 15일 NC전부터 이달 9일 롯데전까지 최근 10경기에서 11 3분의 1이닝 7피안타 3볼넷 12탈3진 1실점, 평균 자책점 0.79라는 눈부신 활약을 펼쳤다. 큰 부상만 없다면 프로 입단 이후 처음으로 가을야구 마운드를 밟을 가능성이 커졌다. 한화가 마지막으로 포스트 시즌에 나섰던 2018 시즌에는 준 플레이오프 엔트리에 들지 못했었다. 2위에 오른 한화는 현재 1위 LG 트윈스를 4경기 차로 바짝 뒤쫓고 있다.